MBTI ENFJ 이 탄. 앞에서 똥을 씹어도 딱 보시면 사고가 없어. 심각한데? 왜 이렇지? 괜찮았어요? 자신감 급상승. 안녕하세요. 신선스쿨 신선토크의 정작가입니다. 이거 활발하게 안 했나? ENFJ 성향에 대한 이야기를 짧게 올렸어요. ENFJ 영상을 굉장히 사랑해 주시는 걸 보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정말 사람들이 서로 타인을 이해하기 위해서 서로에 대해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관심이 있구나. 그리고 노력하시는구나. 우리 세상이 아직 따뜻하고 밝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요. 저 MBTI 성격 유형 검사를 전문가분께 정식으로 받았습니다. 외향이지만 어떤 부분이 외향인지 능동형인지 표현적인지 딱 보시면 사고가 없어. 사고가 하나도 없어. 왜 이렇지? 심각한데? 감, 감정이 백이야. 대박 사건. ENFJ 이 탄. ENFJ 빙고를 이제 찾아봤어요. 자, 붙임성이 좋다. 붙임성이 좋습니다. 약간 붙임성이 밀도가 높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거 이제 건수만 있으면 겁내 붙어버리는 거야. 그렇지만 아무한테나 막 먼저 다가가서 막 붙어 그러진 않습니다. 질척거리지 않아. 질척거리지 않아. 칭찬을 잘, 아, 칭찬 왕이죠. 칭찬을 듣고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죠. 자, 비유를 잘, 화, 비, 비유 왕이지. 자, 강한 책임감. 이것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얘기가 길어질 수 있어요. 막내 작가분을 모셨는데 이제 저 새벽 네 시까지 맨날 혼자 일하고 왔잖아요. 변화를 추구한다. 요거 잘 몰라 나. 최 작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변화 잘 추구해요?
새로운 거 잘 도전하죠.
젊었을 때는 진짜 밑도 끝도 없이 똥오줌 된장 안 가리고 제가 했거든요. 나이 드니까 힘들더라고. 세모. 여기 세모 갑니다. 감수성 충만. 충만합니다. 도표를 싫어한다. 하나 도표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은데. 대범하다. 아니야, 대범하지 않아. Sometime. 대범하다. 오가 아니라 세모. 타인의 가능성을 잘 본다. 잘 보려고 노력한다. 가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추진력 있다. 추진력 왕입니다. 오. 동그라미 세 개. 에이뿔. 타인의 눈치를 보는 편이다. 오. 눈치 본다. 요거를 타인의 눈치를 보느라 뭘 못하겠어 내가. 눈치를 보느라. 자, 옵니다. 상상력이 풍부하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상상력 풍부하신 편이죠.
아, 풍부합니다. 오. 깔끔해요 우리는. Happy face. Happy face 콜. 동그라미 갑니다. 오지랖 넓음 굉장히 넓습니다. 오지랖. 자, 카리스마 굉장히 있습니다. 자, 성장과 가능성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종종 성급한 결정을 내, 맞습니다. 종종 성급한 결정 내립니다. 왜? 감정이 높으니까. 원망하지 않아. 그 결정 지가 내린 거니까. 또 책임감 있다. 여기 보입니다. 강한 책임감. 맞습니다. 성급한 결정 내린 거에도 강한 책임감.
포함됩니다. 오그라드는 표현을 잘한다는 게 여러 가지 표현이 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장점을 발견하거나 좋은 점을 발견하면 그걸 약간 굳이 얘기 안 하지 않고 굳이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열정적이다. 갑니다. 동그라미. 전공은 국문학인데 부전공이 책 선물하기. 요 정도로 갑니다. 자, 세부사항 간과 굉장히 합니다. <laughs> 옛날에는 꼼꼼했던 것 같긴 해요. 일은 그리고 꼼꼼한 건 맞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워낙 많은데 가지를 치고 오지랖을 떨다 보니까 이게 한 열 개를 꼼꼼하게 챙길 수 있는 거는 한 다섯 개 정도로 확 줄더라고요. 자, 집단을 중시한다. 아, 집단을 중시하는 것 같아요. 아닌가? 뭐 저는 집단, 요건 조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반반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 집단도 중시하지만 또 집단 안에서 또 개인이 있는 것 같아요.
안 그런 사람이 있어요?
많아요.
자, 동정심이 많은 편이다. 동정심 많은 거는 동그라미 곱하기 백. 하, 이게 그 아까 이상한 타이밍에 이상한 동정심이 이상하게 발동이 돼가지고 이상하게 꼬일 때가 있다? 반말해서 죄송한데 그래요. <laughs> 세계 평화를 꿈꾼다. 사실 그렇죠. 정 작가는 어, 여름마다 다르시겠지만 정 작가는 세모 하나, 둘, 뭐 세 개. 나머지는 다 동그라미입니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네 줄 맞나요? 확인 한번 해주시죠. 사감 선생님. 네, 맞습니다. 빙고 여러분도 또 함께 해보실 텐데요. 자, 고집 별로 없습니다. X. 있기도 한 것 같고. 없어, 없어, 없어. 있나? 그 고집 버리라고 고집 부리는 건 고집이잖아. 뭐 세모 갑니다. 동물 좋아. 동그라미 곱하기 백 갑니다. 개병 있습니다. 대화를 하다가 길에서 예쁜 개가 지나가면 대화에 집중을 못하고 불타는 열정 오 갑니다. 애들 잘 돌보는 거 오 갑니다. 프로 문제 해결러 맞습니다. 제가 그 오지랖이 넓다 보니까 이게 다 사람이 이제 뗄 수 없잖아요. 오지랖이 넓다 보니까 남의 문제를 해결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 사명감으로 해결하죠. 마음이라도 편하게 만들어야겠다 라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문제를 해결하기에 접근합니다. 자, 다른 사람 배신할 일 절대 없음. 뒤에서 칼 꽂는 것까지 용서해 주는데 칼을 꽂은 다음에 비티는 거는 용서 못할 수 있는데 칼 꽂는 것까진 괜찮아. 하지만 먼저 칼을 꽂진 않아. 먼저 그 사람이 곁을 내주면 착 다가가지만 걸음을 떼잖아요. 그러면 물러서요. 왜냐하면 상대방을 너무 배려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고 생각하거나 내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나 아, 내가 가까이 있는 걸 원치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뒤로 물러서는 거죠. 엔프제이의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뭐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그 성향을 누군가는 좋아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아, 들러붙는 거 귀찮은데 잘 됐다 이러신 분들은 알아서 떨어져 나가지고 알아서 거리를 두니까 굉장히 좋아할 거고, 아, 내가 이렇게도 조금 더 들러붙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서운한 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뭔가 많이 읽음. 저는 많이 읽는 편이긴 해요. 기준 평균을 봤을 때는. 친구 세 트럭 없습니다. 아, 굉장히 복잡하게 살죠. 적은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 친구가 세 트럭이다? 그분이 저를 친구로 생각하는지의 여부도 또 고민을 해봐야 돼.
친구 두 트럭 있잖아요.
어디 있어 두 트럭? 세모 갑니다. 친구 두 트럭. 뭔가 뒤엎고 싶어함. 이건 진짜 모르겠다. 내가 그렇게 삐뚤어졌어? 뒤엎고 싶어하는 거 오 갑니다. 얘기 잘 들어줌. 맞아, 잘 들어줌. 동정심 자동. <laughs> 맞습니다. 동정심은 제 이 척추에서 나온 필터링 되지 않은 동정심이 발사가 됩니다. 자동 발사인 것 같아. 맞아. 왜냐면 필터링 되지 않아, 동정심은. 이렇게 뭐 이런 거 있잖아. 사람들이 불쌍하다고 이야기할 때, 뭐 안 됐다고 이야기할 때, 혹은 도와줘야 된다고 할 때 조건들이 있어. 아, 쟤는 근데 뭐야, 지금 이건 불쌍하지만 그래도 지가 한 게 이건 뭐 이런 얘기를 하자. 아니야. 자동 발사야. 다 필요 없고 그냥 그걸로만 <laughs> 따지는 거야. 어, 지금 내가 봤을 때 감정적으로 동정심 유발이 되나 안 되냐, 요것만 딱 따지. 옳은 일하고 싶어함. 폭력 싫음. 이게 사실 이끄는 거 좋아해. 이건가? 사실을 이끄는 걸 좋아하는 건가? 사실, 쉼표, 이끄는 거 좋아함. 이거라 하면 맞습니다. 사람을 이해하고 싶음. 맞습니다. 조직보다 개인을 중시. 세모. 반반 중요합니다. 자연스레 리더가 되면 요거는 맞습니다. 적극적으로 나섬. 아닙니다. X. 아까 낄낄빠빠를 굉장히 잘하는 유형이에요. 낄낄빠빠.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나선다기보다는 아까 세모를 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에는 굉장히 적극적이지만 그런가? O인가? 일단 O. 다른 거에 애정 주기 좋아함. 나를 챙기기보다는 애정 주는 걸 더 좋아하죠. 감정적 공감 고수 갑니다. 나 감정 만점 받았어. 감정 만점. 두둥. 그림과 또는 글쓰기 함 좋습니다. 완벽주의 아닙니다. X죠? 너 완벽주의야? 대박 사건. 세모 갑시다. 아니라고 하기도 조금 깨임직하다. 자, 이상의 고품. 맞아. 오. 뭔가 받고 싶음. 뭐 이것도 앞에서 맞다 했으니까 세모가 네 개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나올까요? 하나, 둘, 두 개밖에 없어. 지금까지 빙고를 한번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그 저와 비슷하다 혹은 나와 비슷하다 어, 생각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떤 결정을 내릴 때도 그 결정을 상대방이 원하면 빨리 내려주고 상대방이 결정 내리기를 원하지 않으면 결정을 빨리 내리진 않아요.
그리고 또 이제 그런에도 불구하고 제가 놓치는 부분들도 있겠죠. 뭐 있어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엔에프제이에서 알아보셨고요. 그리고 우리가 빙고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빙고를 남자친구, 가족들이 모여서 자기 유형별로 빙고를 꼽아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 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엔에프제이 신선토크에서 이엔에프제이 함께 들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또 신선토크 다음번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오려고 합니다. 오늘도 전국민의 행복 지수 상향 평준화를 위해서 저는 노력합니다. 안녕. 안녕. 행복해야 돼. 행복할 거야. 내 방송 봤으니까. <laughs>